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억 부자 챌린지의 꿈나무입니다. 요즘 삼성전자 주가 흐름이 올해 초에 비해 확실히 힘을 못 주고 있죠? 약세 흐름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제 주변만 해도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더라고요. 삼성전자 왜 이러냐, 경제 위기냐, 한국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뭐 그분들 마음이 이해는 갑니다. 저도 주린이 시절에 그랬으니까요. 삼성전자 구만 원대에 사신 분들도 분명히 많을 텐데 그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저도 이천십칠 년 슈퍼사이클 때 여기서 삼성전자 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고점에 산 사람들 마음이 어떤지 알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오히려 조정을 주고 있는 지금이 기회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보시다시피 삼성전자를 이번 달에만 약 백구십만 원어치 매수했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더 빠진다고 해도 저는 전혀 걱정이 안 됩니다. 오히려 물량을 늘릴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고 지금처럼 계속 사모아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왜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왜 삼성전자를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한 걸까요? 저는 삼성전자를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를 세 가지로 압축해 봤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를 걱정할 필요 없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반도체 슈퍼사이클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말 슈퍼사이클이 온다면 이천십팔 년 이후 삼 년 만인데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쉽게 말해서 반도체의 장기 호황이 오는 걸 말합니다. 이 슈퍼사이클이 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디램입니다. 이 디램이 삼성전자 반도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현재 이 디램이 팔 개월 만에 가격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버용 디램은 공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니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시장에는 올 상반기 디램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이 지배적인 상태입니다. 아이티 기기와 클라우드 기반으로 전 세계가 급격히 비대면 경제로 전환하면서 앞으로 반도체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는 겁니다. 따라서 올해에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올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삼성전자를 걱정할 필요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장밋빛 전망 파운드리입니다. 저는 솔직히 파운드리의 전망 하나만 봐도 삼성전자를 팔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반도체 기업 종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반도체는 크게 설계만 하는 팹리스, 제조만 하는 파운드리, 설계 생산을 둘 다 하는 종합 반도체 기업 아이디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팹리스는 생산 설비인 팹이 없기 때문에 팹리스라고 부르는데요. 즉 설계만 하는 이 회사는 퀄컴, 엔비디아, 에이엠디, 애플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파운드리는 그 유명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여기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설계부터 생산까지 모든 반도체 공정을 갖춘 기업이 종합반도체 기업입니다. 바로 삼성전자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의 압도적인 일 위는 대만의 티에스엠씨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여기 주황색 부분이 전부 티에스엠씨 점유율입니다. 전체 파운드리 시장에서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으니 말을 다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반도체 이공삼공이라는 비전을 내놓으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분야에서 세계 일 위를 하겠다고 선언한 상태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티에스엠씨를 잡겠다는 거죠. 정말 쉽지 않을 텐데 만약에 진짜로 파운드리까지 일 위를 하게 된다면 반도체 부문에서는 정말로 삼성전자를 따라올 기업이 없게 되는 건데 그때가 된다면 십만 전자가 문제일까요? 이십만 전자, 삼십만 전자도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아무튼 이 파운드리 시장은 공급에 비해 수요가 매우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를 만들어 달라는 기업들은 많은데 공장이 부족해서 다 못 만들고 있다는 거죠. 오죽하면 파운드리 일 위인 티에스엠씨의 공장이 풀 가동되고도 너무 많은 주문 물량 때문에 이것을 다 소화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 등 업체인 삼성전자에게도 물량이 넘어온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시장 자체가 포화 상태입니다. 기사를 한번 보세요. 파운드리 주문에 공장 터질 판, 삼성전자 슈퍼사이클 이천이십이 년까지 간다. 디램도 오르고 낸드도 반등 전망. 자, 이쯤에서 이천이십 년에 삼전 파운드리가 따낸 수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아이비엠 차세대 씨피유 생산. 아이비엠은 십칠 일 자사 온라인 뉴스룸을 통해 차세대 서버용 씨피유인 아이비엠 파워십 프로세서를 삼성전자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한다고 발표했다. 삼성전자, 엔비디아 차세대 씨피유 위탁 생산, 차세대 지피유 지포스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를 출시하고 신제품을 삼성전자의 팔 나노 파운드리 공정을 통해 생산한다고 밝혔다. 엔비디아는 전세대 모델인 지포스 알티엑스 이십 시리즈는 대만 티에스엠씨의 십이 나노 공정을 통해 생산해왔으나 다음 세대 모델인 지포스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는 삼성전자의 팔 나노 공장을 활용하기로 했다. 뿐만 아니라 삼전은 엔비디아의 추가 수주까지 받아냈는데요. 엔비디아가 지난 구월에 출시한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는 세계 시장에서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 십칠 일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경기 화성 파운드리 공장 팔 나노 공정에서 엔비디아의 지피유 추가 물량을 생산 중이다. 그래픽카드 공급 부족 상황이 심해지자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삼성전자에 주문을 넣은 것이다. 삼성전자 미 퀄컴 차세대 파이브지 칩 전량 수주.
삼성전자가 반도체 설계 기업인 미국 퀄컴의 오 세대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칩을 전량 수주했다. 퀄컴은 그간 프리미엄급 제품은 사실상 티에스엠씨에 의존해 왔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주력 제품을 삼성전자에 전량 위탁했다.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이다. 또한 올 일월 삼성전자는 인텔과 처음 수주 계약을 맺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절반의 성공이라는 평이 돌았는데요. 그 이유는 피씨 메인보드 칩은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에 있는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하는데 사실 미국 오스틴 파운드리 공장은 십사 나노 라인으로 좀 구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삼 나노까지 말이 나오고 있는데 십사 나노면 많이 구식이긴 하죠. 관심이 집중됐던 인텔의 지피유 물량은 티에스엠씨가 사 나노 공장으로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즉 메인은 티에스엠씨로 넘어갔기 때문에 절반은 실패했지만 인텔과의 계약은 처음이기 때문에 절반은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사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아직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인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티에스엠씨의 모토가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입니다. 즉 티에스엠씨는 자체 개발을 하지 않고 파운드리로만 회사를 운영하기 때문에 고객들의 기술이 유출될 걱정이 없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를 더 선호한다는 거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설계와 생산을 같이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술 유출 리스크가 있다는 겁니다. 다음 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오히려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의 점유율 격차가 조금씩 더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의 매출은 계속 성장하고 있지만 티에스엠씨는 더 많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오 나노와 삼 나노 등 초미세 공정 분야에서는 내년 두 업체의 격차가 이십 퍼센트 포인트까지 좁혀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삼전과 티에스엠씨의 전쟁은 계속되겠지만 사실 파운드리의 업황 전망 자체가 너무 좋고 삼성전자가 적극적으로 파운드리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의 미래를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얼마 전에 삼성전자가 조만간 의미 있는 기업 인수합병이 있을 것임을 공식적으로 예고했는데요. 삼성전자는 지금 현금만 백십 조 있는 상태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업계에서는 이 엠앤에이 물망에 오른 기업들 중 네덜란드의 엔엑스피를 유력하게 꼽고 있는데요. 엔엑스피는 차량용 반도체 기업으로 업계에서 일, 이 위를 다투는 기업입니다. 얼마 전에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손잡고 자율주행차의 핵심이 될 오 나노급 차량 반도체를 개발한다는 기사 혹시 보셨나요? 삼성전자는 이미 이천십칠 년에 자동차 전장회사 중 일 위인 하만을 인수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테슬라와 자동차 반도체를 오 나노로 계약하고 차량용 반도체 기업 중 세계 일, 이 위인 엔엑스피를 인수한다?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삼성전자를 걱정할 필요 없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배당금입니다. 이번에 다들 특별 배당에 대한 소식 들으셨죠? 이번 배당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로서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삼성전자 공시를 먼저 보겠습니다. 금번 결산 배당은 기존 결산 배당금 보통주 주당 삼백오십사 원, 우선주 주당 삼백오십오 원에 십팔 년에서 이십 년도 주주 환원 정책에 따른 특별 배당금 천오백칠십팔 원을 더하여 실시함. 자, 이 배당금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건지 우선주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주 기준 사 분기 배당금이 천구백삼십삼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총 배당금을 계산하면 일 분기 삼백오십사 원, 이 분기 삼백오십사 원, 삼 분기 삼백오십사 원, 사 분기 삼백오십오 원 더하기 천오백칠십팔 원, 전부 더하면 주당 이천구백구십오 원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배당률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삼전후 가격을 현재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는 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삼전후 주가는 칠만 삼천백 원입니다. 그럼 평단가가 칠만 삼천백 원인 사람의 배당률은 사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만약에 평단가가 육만 원이라면 사 점 구구 퍼센트, 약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평단가가 만약에 오만 원인 사람이라면 오 점 구구 퍼센트, 약 육 퍼센트의 배당률이 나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현재가에만 계산을 해도 사 퍼센트라는 배당금이 나오는데 시세 차익을 다 빼놓고 들고만 있어도 사 퍼센트의 현금이 창출되는 겁니다. 저는 이게 진짜 엄청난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은행이자 얼마나 되나요? 이 퍼센트 정도 아닌가요? 성장성도 좋은데 배당까지 은행 이자의 두 배나 주는 이런 회사가 또 어디 있을까요? 물론 이번 연도만 특별히 특별배당금이라는 걸 지급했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배당금이 나온 건데요. 하지만 주주 환원 정책 발표를 잘 읽어보면 삼성전자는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삼 년간 잉여 현금 흐름에서 정규 배당 이십팔 점 구조 원을 제외한 잔여 재원이 발생한 경우 추가 환원하기로 했던 약속에 따라 십 점 칠조 원의 일회성 특별 배당을 지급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배당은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삼 년 동안 모인 잉여 현금에서 창출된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삼성전자는 향후 삼 년간 기존과 같이 잉여 현금 흐름의 오십 퍼센트를 주주에게 환원한다는 정책을 유지한다고 했죠. 그렇다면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에는 특별 배당금이 나오겠다라는 걸 유추할 수 있고요. 올해부터는 매년 연간 잉여 현금 흐름 실적을 공유해 잔여 재원 규모를 명확히 하고 의미 있는 규모의 잔여 재원이 발생했을 경우 이중 일부를 조기 환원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할 계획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일부 조기 환원, 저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보다 돈을 더 벌게 되면, 즉 슈퍼사이클이면 삼 년 후에 주는 게 아니라 당해에 바로 줄 수도 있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올해에도 특별 배당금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배당금만 봐도 삼성전자는 팔 게 아니라 더 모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같이 조기 은퇴를 꿈꾸는 파이어적인 사람들이라면 이런 높은 배당을 주는 회사를 꾸준히 모아가다 보면 하나의 파이프라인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 아직도 삼성전자가 걱정되시나요? 다들 삼성전자를 사실 때 어떤 마음으로 사셨나요? 삼성전자를 단타 치려고 사셨습니까? 오 년, 십 년 장기 투자를 계획으로 사신 것 아닌가요? 그런데 이 정도로 벌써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게다가 지금 주가가 빠지는 건 개인적으로 아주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겨울부터 지금까지 오른 걸 보세요. 솔직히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지금 주가가 빠지는 게 기업에 문제가 생겨서 빠지는 게 아니라 미국발 외부 요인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멘탈 싸움입니다. 어떤 마인드를 가지냐에 따라 장기 투자의 성공과 실패가 갈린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기회니까 당장 더 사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개인에 따라 각자 상황과 멘탈과 기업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결국 언제 얼마를 매수하고 매도할지는 본인이 직접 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의 전망을 믿고 장기 투자를 계획으로 매수하신 분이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씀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두 다리 쭉 뻗고 편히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